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 선생님, 건강, 건강, 건강튜브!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건강튜브의 강영훈, 오늘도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아, 이제 가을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면서 아, 여러분들의 건강에 대한 정보, 어, 가을에도 그리고 다가올 겨울에도 항상 건강튜브 손에서 떼지 말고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튜브는 어, 댓글 이벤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커피숍이라 불리는 부산 송정해수욕장에 위치한 올드머그 커피숍과 함께하는 상품권 이벤트. 건강튜브 보니까 계속 그렇게 건강튜브 봐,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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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좋대! 꾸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튜브 계속 보면 좋대.
어, 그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 그래요?
네, 진짜 좋.
아, <laughs> 그게 아니라 건강튜브를 계속 보고 조, 좋아요,
예. 아, 좋아요, 댓글, 어,
댓글, 구, 구독, 알, 알림 설정.
구독, 아, 알림 설정. 그게 좋대, 그만.
건강튜브 계속 보고 좋대!
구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러면 이제 호흡이 맞는 거죠. 예. 자, 어, 우리 오용승 과장님은 좋은 삼선병원에서 예, 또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네.
어디에 위치해 있습니까?
요 주례, 이 호선 주례역과 냉정역 중간쯤에 딱 있습니다.
냉정과 주례 사이.
네, 예, 한때 그런 개그를 많이 했는데 냉정과 냉정과 열정 사이.
예, 아, 정말 옛날 냄새 난다. 그 과장님 엠비티아이가 엔에프제이입니다.
엔에프제이입니다.
이엔에프제이.
네.
이게 정의로운 사회활동가인가? 그쵸?
예, 이게 한국에서는 아마 극소수로 알고 있고요.
예.
요 대표적인 인물이 이제 버럭 오바마,
아, 버럭 오바마.
오바마, 오프라 윈프리.
어. 예, 예. 엔에프제이가 불의를 보면 잘 못 참는 성격이에요? 서, 선생님이 불의를 보면.
예, 예, 예. 제 성격 자체가 이제 뭐 좀 거짓말 같은 게 잘 못하고 뭐 그냥 대놓고 좀 툭 까고 까고 하는 스타일이고, 그다음 뭐 이 다른 사람이 좀 뭐 좀 사기를 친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친구가 누구를 괴롭힌다, 말려야 돼.
예. 아.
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엔에프제이의 그 정의로운 그 성향으로 나는 불의를 보면 못 참는다.
예, 예. 뭐 한, 그 부득이하게 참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예, 뭐, 예, 특별히 너무 위협적이지 않으면, 예,
참는 경우도 있고. 예, 예. 아, 옆에서 이제 고등학생들이 담배를 피우고 있다.
예.
가서 뭐라고 합니까?
아, 좀 그건 좀 특별한 케이스네요.
<laughs>
요즘에 <laughs> 사회가.
건강튜브 오늘 좋은 삼선병원의 오용승 과장님 모시고 있습니다. 역시 오늘 올드머그 송정에 위치한 대한민국 최고의 카페 예카. 예카가 뭔지 아세요? 예카?
예카.
예쁜 카페.
아, 예쁜 카페.
예, 예쁜 카페 올드머그와 함께하고 있으니까 조태꾸알 많이 많이 함께해 주시고, 오용승 과장님께 오늘 특별히 그 로봇 인공관절 수술에 대한 궁금증들 그리고 오늘 방송에 대한 감상평들 댓글로 역시 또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궁금한 게 정형외과 의사잖아요.
네네.
근데 우리가 곰탕을 먹으면 뼈 붙는 데 좋다, 뭐 여러 가지 뭐 뼈 건강에 좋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거 사실입니까?
네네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죠.
아, 예, 예,
뼈에 직접 작용하는 건 아닌데 단백질 함유량이 높으니까 아무래도 몸 건강에는 좋겠죠.
예, 좋다.
근골격계에 좋은 음식이겠죠.
아, 그러면 돼지국밥은 역시 돼지뼈 고운 사골로 끓인 거잖아요.
네네. 네네.
이것도 뼈 건강이나 이런데 소 사골만큼 괜찮은 겁니까?
뭐 제 생각에는 뭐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돼지뼈나 소뼈나.
돼지뼈나 소뼈나. 예.
어.
예.
그러면 우리가 뭐 뼈가 좀 더 튼튼해지고 싶다, 건강해지고 싶다 하면 소곰탕 먹듯이 돼지국밥 먹는 것도 괜찮겠네요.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예.
네.
대한민국의 다양한 국밥집, 대한민국 최고의 메디컬 프로그램 너튜브에서 펼치기 때문에 마음껏 홍보가 가능합니다. 국밥집 사장님들 여기 하나 붙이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 국밥집 이름 언제든지 환영하니까요. 예, 밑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예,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건강튜브 오늘은 로봇 인공관절 수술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인공관절 수술, 우리가 인공관절 수술을 앞두고 있으면 뭐 여러 가지 수술법에 대해서 얘기를 듣지만 이거 어떻게 처음 시작하는 겁니까? 단계가.
일단 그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저도 이제 요 원내 환자 교육이라든지 뭐 여러 강의 같은 데를 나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이 진짜 환자들, 그러니까 할머니들이죠.
네네. 네네. 네네.
조금 연세 있으신 분, 할머니, 할아버지, 주로 할머니들인데 진짜 로봇가 이렇게 뚝 나가 로봇 수술한 줄 알아요.
네네네네.
그게 아니거든. 로, 예, 예, 예.
그러니까 로봇 태권브이가 나와가지고 하는 느낌.
아, 그러니까 진짜 그 그러니까 로봇 수술이라 하니까 로봇가 이 나와갖고 이제 찌 자동으로 다 하고 다 끝난다.
네네. 띠리디리디리 띠리디리 뭐 이렇게.
그렇죠. 그게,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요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네, 사진.
우리가 주로 쓰고 있는 로봇.
네.
이게 이제 요거 한 쌍, 요거 한 대, 요거 한 대, 요거 마코 로봇이라고 저희 병원에 있는 건데 전기 톱처럼 안 생겼습니까?
네네. 네네. 아, 그러네요.
톱날이 있습니다. 이게 로봇 팔이죠, 그죠?
예, 예.
요렇게 수술을 진행하는 쪽이 하나 있고, 기계가 있고, 반대쪽에 중간에 이제 환자 테이블이 있겠죠.
네네. 네.
환자 누워 있고, 반대쪽에 요 컴퓨터가 있습니다.
네네네. 아, 예.
모니터가 있고요. 요 위에 요거는 센서입니다. 센서.
아,
어, 요 이제 요거 앞에 가리면 안 돼요.
네네.
수술할 때 간호사 가림 나오라.
예. 이게 두뇌라면 이거는 팔다리라고 생각하면.
그렇죠. 바로 그거죠.
예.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아무리 좋은 뭐 벤틀리라든지 아니면 뭐 롤스로이스라든지 이런 차량들, 뭐 진짜 로봇 같은 그런 최첨단 시설을 자랑하지만 사람이 앉아서 운전을 안 하면 그냥 쇳덩어리잖아요. 선생님이 직접 집도를 해주셔야 이 로봇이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맞습니다.
예. 한 몸이네, 한 몸.
그래서 그렇죠.
네.
자, 수술 전에 요렇게 이제 씨티를 찍겠죠.
네. 아.
환자 다리 발끝부터 골반까지 다 찍습니다.
네네.
전체를 찍어서 요거를 바로 이제 우리 본사로 전송을 하죠.
본사라면은
서울에 있는 스트라이커 본사.
아, 로봇 그 자체를 만드는 회사.
그렇죠, 그렇죠. 그 담당자가 있거든.
아, 그러니까 이게 환자가 들어오면 씨티하고 촬영을 다 하고 나서 요 화면을 이제 로봇 회사 본사에 보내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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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술을 이제 잡게 되면 CT 촬영해서 보냅니다.
예, 예.
보내면 이 이제 쓰리디 입체 영상으로 봐서 우리가 그 인공관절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무릎 다른 뼈를 잘라내고 거기다가 이제 인공관절, 쉽게 이야기하면 뭐 우리가 말발굽 있잖아요.
네. 음. 네네네.
말발굽은 말이 있으면 발톱 쫙 잘라가지고 쇠로 돼 있는 말발굽 팍 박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네네. 네.
인공관절도 약간 그런 형태예요.
아.
무릎 뼈를 다른 뼈를 겉을 싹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 제품화되어 있는 인공관절을 위에 박고 밑에도 마찬가지.
예. 아. 예.
그 중간에 이제 폴리에틸렌의 물질이 들어가는데 환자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 남자, 여자, 키가 큰 사람, 작은 사람.
네네네.
이 사이즈가 제품화돼가 일, 이, 삼, 사, 오 번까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위에는 몇 번, 밑에는 몇 번을 쓰는 게 좋겠다라는.
아, 데이터를 전송을 해주네요.
이제 이 기계에다가 입력을 시키겠죠.
수치를.
아까 그 보-, 왼쪽에 있던 거 있죠.
예, 예. 컴퓨터 화면 같은 거 있는.
컴퓨터 있죠.
예, 예.
거기다가 이 환자의 모양을 씨티를 전체를 열습니다.
예, 예.
그러고 나면 그 안에서, 컴퓨터 안에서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가상으로.
보이죠? 그렇죠. 이게 이제 초록색이 그 임플란트 모양입니다.
어. 예, 예.
우리가 일단 요거를 임플란트 크기와 삽입 위치를 술전에 이제 이 해볼 수 있는 거죠.
음, 실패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렇죠. 요거는 이제 다 맞는 사이즈하고 크기, 위치를 이제 미리 우리가 해보고 정확한 데다가 이제 할 수 있다.
예.
자, 그러고 나면 이 공중에 떠 있는 환자 무릎과 마코 로봇 컴퓨터가 똑같아지도록
수평을 낮추고.
맞추고 센서에 딱 노출을 시켜가지고 포인트를 탁탁탁 찍습니다.
예? 네.
그럼 자기가 인지를 하겠죠.
예, 예.
그러면 이 공중에 침대 위에 있는 환자 무릎이 입체로 돼, 돼 있잖아요. 네. 실제 무릎이.
예, 예.
이걸 이렇게 움직이면 센서로 계속 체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거를 동기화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환자의 수술을 정확하게 하기 위한, 정말 영 점 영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게 하기 위한 로봇과의 공동 작업.
그렇죠. 요게 이제 요, 요게 센서죠. 로봇, 로봇 팔 기계에도 센서를 달아야 되거든요.
아. 네네.
달고 요거는 환자한테 다는 거죠. 환자한테.
음.
달아서 요 반대쪽에서 요 모니터에서 요 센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이게 실제 환자 무릎 위치를 이제 나타내 주거든요.
아.
그럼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동기화라고 해서 요런 포인트를 자기가 찍으라고 지정을 해주거든요.
네네네.
그걸 이제 따라서 딱, 딱, 딱 이 펜으로 딱 찍으면 동기화가 끝나는 거예요.
아.
이거, 이거 하는데 한 십 분 걸려요.
아.
그 제가 만약에 벗어나잖아요.
예, 예.
멈춥니다.
아, 기계가 멈추는.
멈춰보죠. 그것이 바로 아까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햅틱 기능.
그러니까 수술 전에 이제 그 데이터를 입력시키면 로봇이 이제 오 과장님한테 용승이들은 계획이 다 있구나 하고 이제 이게 햅틱 기능이 뭐예요?
로봇 팔을 잡고 내가 자를 때 잘못된 범위로 내가 갈 수 있잖아요.
예, 예. 아, 탁 멈춰. 예, 예.
근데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하면 이렇게 쭉, 쭉 가잖아요.
예, 예.
이건 쭉 가려면 지가 탁 멈추는 겁니다.
아, 제가 생각해 보기에는 이전에 사람의 손으로 닥터의 그 술기로 했던 그 수술에서는 어긋나거나 실패도 꽤 많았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기존 인공관절 수술과 로봇 수술의 차이를 제가 정리를 해왔는데, 여기 보시면 기존 인공관절 수술은 이 차원적인 엑스레이지.
네네네. 그냥 엑스레이.
수술 전에도 기존 인공관절 수술도 우리가 대충 사이즈를 파악합니다. 여기서는 실제 쓰리디 입체 모양 그대로 제가 가상으로 딱 이어보고 오니까 사이즈하고 이런 거는 뭐 정확하다.
음. 예, 예.
이거 어긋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음, 음.
그 다음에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그러면 이 인공관절을 그냥, 그냥 자르지 못하거든요.
네네.
사람 뼈를 자르는데 절삭 가이드라는 게 모양이 아까 보시다시피 이렇게 생겼잖아요. 모양.
예, 예.
그걸 이제 한 네 번 정도 커팅해야 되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그때마다 이 뼈에다가 이 구멍을 하나 박아요. 이렇게 쇠를 하나 박아놓고 거기다 고정을 하면서 절삭 가이드 기구를 앞에 자를 때는 앞쪽용 뚫어가 또 사이드 핀이라고 박습니다.
아. 예. 예.
뼈에 박지. 박고 한번 자르는 거예요.
그 핀 박는 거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핀 박고 한번 자르고 요 도로 빼고 다시 이제 중간에 자를 거 꼽아서 요걸 한 네 번 하거든요.
예, 예. 아.
딱 자처럼 대주는 절삭 가이드를 장착하고 자른 다음에 또 핀 뽑고 빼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자르고 또 빼고 그걸 한 네 번 해야 되거든요.
음. 아.
그 핀 박는 자리가 많이 생기잖아요.
네.
거기서 어떻게 보면 소량 출혈이라는 게 또 계속 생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음.
마코 인공관절 수술은 반자동입니다. 반자동. 제가 잘라야 되는데 이 로봇이 이런 게 필요 없는 거죠. 절삭 가이드가.
음.
그 쉽게 얘기하면 자도 안 되고 막 우리가 뭐를 자를 때 막 요즘 첨단 기술을 이용하면 공중에 띄워놓고 레이저로 막 팍 탁 이, 이거죠.
아.
그런 느낌으로 이제 절삭을 하니까 이 절삭 가이드에 구멍 내고 핀 박고 빼고 이런 과정이 없는 거예요. 깔끔하게 잘리겠죠. 깔끔하게.
내가 환자라도 저기 로봇 수술 하겠다.
그렇죠.
진짜. 예.
이전 수술은 어째냐면 뼈 뼈대로 잘 잘라놓고 연부 조직이 안 맞잖아요. 그럼 안쪽 측부인대를 박리를 합니다. 그러면 또 아프겠지.
그렇죠.
회복 시간도 더 걸리고.
예.
근데 밸런스를 맞춰야 되니까.
음.
그래 하는데 요거는 마코는 우리가 해본단 말이죠. 해봐서 수술 후에 이 어느 정도 있을지 아니까 요 각을 조금 비틀거나 네. 허용되는 범위 안에서 우리가 해볼 수 있잖아요. 모니터 보고. 뼈를 정확하게 자르는 것도 아주 좋지만 이런 연부조직 밸런스를 인위적으로 손을 많이 안 대고 맞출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관절을 그냥 대신해서 넣는 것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연부 조직까지도 확실하게 이게 탄탄하게 만들어야 되는 게 수술인데, 이거를 최소한의 손상으로 로봇과의 협진으로 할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주변에 과장님 주변 분들도 이 로봇 수술을 하신 분들이 있다는데, 그분들이 수술 들어가기 전에 환자 입장에서 궁금했던 점들은 어떤 거였어요?
있죠. 잘 모르니까 처음에 이제 진짜 로봇이 하는 줄 안단 말이에요.
음, 예, 예.
그게 아니다.
아,
그래 이야기해갖고 제가 말씀드린 거.
예.
이 데이터를 보면은 지금 삼 년 만에 스무 배 정도 늘어났고요.
아, 로봇 수술이.
그렇죠.
예,
전체 수술이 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만 사천오백 건 정도인데 이게 이제 일반 인공관절 수술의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사실.
예. 아,
그런데 이 로봇 인공관절 수술 안에서는 마코가 육십 퍼센트다.
아, 이게 진짜, 예.
부산은 칠십, 팔십 퍼센트예요, 거의. 예. 그리고 앞으로 점점 늘어날 거예요. 왜냐하면 써본 사람이 다른 기구, 다른 회사 제품 써본 사람들하고 이야기해 보면 아, 이거 안 되겠다.
음, 음, 음,
근데 마코 쓰시는 분들 전부 내 같아요.
예.
제같이 와, 이거 없으면은 못 하겠다, 수술 진짜.
아, 그 정도로 이제 많이들 보편화되고, 여기서 봤듯이 지금 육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되고 있고, 삼 년 만에 스무 배가 넘게 증가하는 게 로봇 인공관절.
마코 로봇, 마코 로봇. 지금 해마다 더 늘고 있어요.
예.
매년 늘고 있고.
이게 중요한 거는 지금 로봇 인공관절, 아니 그냥 인공관절 수술에 대해서 좀, 아, 내가 해야 되겠다, 우리 부모님이 좀 무릎이 안 좋은데 가셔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로봇 인공관절을 생각해 주시고, 그리고 로봇과의 유대감을 형성해서 수술을 잘 하실 수 있는 선생님이 계신 곳이 좋겠죠. 그 뛰어난 술자가 바로 우리 오용승 과장님이시고, 어느 병원 계십니까?
좋은 삼선병원에 있어요.
그렇습니다. 부산 주례역에 위치한 좋은 삼선병원에 있는 오용승 과장님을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삼선병원에서 로봇 인공관절 수술기, 우리가 그 설명을 듣고 있는 마코, 요게 그 도입한 지 한 이 년이 됐다고 하는데, 이 술자가 계속 수술을 하면서 데이터가 쌓이잖아요.
네네. 데이터 사이즈.
그러면 얘도 그런 기술을 계속 습득하는 겁니까? 알파고처럼?
인공지능은 아닙니다.
예.
그런 인공지능은 아니고 그냥 컴퓨터죠.
예.
그래서 데이터가 매 수술마다 어떻게 임플란트가 삽입이 됐고 몇 번이 사용됐고 몇 도가 나왔고 결과는 몇 도가 나왔다.
예.
요게 자동으로 저장은 다 돼 있죠.
어.
저장이 다 돼 있고 이제 밖에 있는 우리 스텝이 데이터를 해석하는 능력, 밖에 있는 스텝하고 이제 알아야죠.
예, 예.
내가 어떤 성향을 가진지 밖에 스텝도 이게 내가 원하는 게 이렇게 해달라고 말해서 알아듣고 딱 했을 때 괜찮다 안, 안 괜찮다를 또 사람이 판단해 주는 거죠.
음. 예.
로봇이 이제 미리 그걸 우리가 이제 미리 가상 수술을 해본다 막 그래 표현을 드릴 수 있겠죠.
음. 아까 그 순서에서도 미리 이제 다 맞춰보는 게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이제 수술 도중에서도 할 수 있고 계속 이어지는 거죠.
예. 예. 뭐 다른 팀들도 그렇겠지만 이 로봇 수술 팀들은 회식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 눈빛만 봐도 알 수 있는. 예. 팀워크.
어, 회식비 자주 하진 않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이게 비용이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기본 수술보다 그 정도 보험이 안 되더라도 더 주고서라도 저는 제가 환자라면 충분히 해봄직한 수술이 바로 이 수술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그 장점만 말씀해 주신데 단점이 있다면?
그렇죠. 백오십 정도. 단점이라면 비용 비싼 것 말고는 없어요.
없다. 아, 그것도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백오십만 원 정도, 예, 백오십 정도인데 단점이라는 게 비싼 게 없고, 이게 또 이제 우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로봇 인공관절 수술이.
음. 안 되는 경우가요?
그렇죠. 웬만하면 다 되는데 내반 변형이 너무 심해서 이 내반이 아마 제가 어, 교육받을 때 삼십 도 이상이 되면 인식이 안 된다.
예. 아.
인식이, 인식률이 떨어진다.
그 정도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리가?
겉으로 보기에 이리 꺾기가 있죠.
무릎이 바깥쪽으로 꺾여 있는 거예요?
오다리죠, 안쪽으로.
안쪽으로.
그렇죠.
그 걸음걸이도 너무 안 좋은 상태고.
절뚝거리겠죠, 그런 분들은. 표가. 무릎도 다 안 굽어질 거예요.
예.
근데 그런 환자들은 잘 없습니다.
음.
잘 없는데 만약에 있다면 어, 그런 분들은 할 수 없이 마코 수술이 안 될 수 있어요.
예, 예.
그건 우리가 와서 체크해 보면 알거든요.
음, 음.
그런 거 말고는 사실은 로봇 수술은 비용 말고 단점은 없어요.
없다.
예, 예.
왜냐면 수술 중에 사람이 할 때는 잘못된 걸 모르다가 나중에 잘못된 걸 발견할 수 있는데, 요거는 중간에 어, 오차가 있는데 하면 바로 발견해가지고 정확하게 할 수 있으니까.
거의 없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굉장히 주변에 환자들도 그렇고 선후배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
뭐 환자들이 좋아하는 편이죠. 저하고 또 안 맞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또 의사 환자 궁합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
저하고 대부분 잘 맞는데
예, 예. 아마 안 맞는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에요?
좀 까칠하신 분들, 너무 까칠하신 분들.
아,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줘도 다른 사람들은 아이고 막 이래 설명해줘서 고맙습니다 이러는데, 아니 니 잘 됐다, 니 좀 설명하네.
예.
자꾸 이상한 그 질문을 하다가 보면 제가 지치, 제가 지치거든요.
화나지.
아, 제가 약간 하도 나, 나, 날 수도 있고, 그게, 그게 이제 뭐 느끼실지는 모르겠는데, 뭐 지금 이 방송도 마찬가지.
<laughs> 예, 예.
이 방송도 내가 지금 재밌으니까 말이 잘 나오는데, 어, 괜찮아요.
예. 아, 재밌어요? 괜찮아요?
예, 그, 예, 예.
아, 다행이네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어, 재미없어 보이면 화난 것처럼 보입니까? 예.
아니, 너무 빠져 계신 것 같아.
아, 예, 예.
예, 로봇 인공관절, 이렇게 마코하고 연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처음 이래 될지 몰랐죠.
<laughs>
옛날에는 환자한테 설명할 때도 큰 자신이 없었는데, 이게 하면 할수록 겨, 경험이 쌓이면 쌓일수록, 저도 이제 한 백 케이스 다 돼가거든요.
예, 예. 예. 어.
쌓이면 쌓일수록 더 이게 와, 이거다.
어.
이거는 진짜 괜찮은 거다.
진짜 사랑하시네요.
예. 요거는 백 퍼센트입니다. 진짜.
마코를 향해 노래를 한 곡 불러주신다면.
노래까지는 뭐 제가 <laughs> 생각이 안 나는데. 예. 난 행복합니다. 마코를 만난 건.
자, 오늘 부산 주례동에 위치한 좋은 삼선병원의 로봇 수술의 권위자, 마코 수술의 권위자 우리 오용승 과장님 모시고 로봇 인공관절에 대한 수술에 대한 정확한 이야기들, 예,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무릎 건강, 우리 부모님들의 무릎 건강을 위해서 오늘 이 시간 더욱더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떠셨습니까?
어, 저도 뭐 처음에 방송이라서 되게 부자연스럽고 뭐 그런데 이게 뭐 진짜 좀 편하게 되네요.
예.
끝날 때쯤 다 되니까 좀 편하게 되네요.
음. 처음부터 편하셨어요.
아, 그렇습니다.
예.
아, 너무 잘해주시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앞으로도 진짜 그 대한민국 무릎 건강을 위해서, 무릎의 관절염 캐내기 위해서 더욱더 마코와 함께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구호 외치면서 오늘 건강튜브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건강튜브!